을지로 사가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유튜브에는 엄청난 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내장 파괴 버거라고 이태원에 위치해 있는 이따만한 버거였죠. 그 이후부터 엄청난 버거의 자체는 좀 없어졌고 수제버거가 한창 유행하다가 버거킹에서 패티를 다섯 장 넣어주는 버거가 나왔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난 지금 저희는 우연히 패티를 일곱 장 넣어서 파는 그런 아주 흉폭한 버거를 실제로 돈 주고 사 먹을 수 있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저곳이죠.
세븐버거
패티 일곱 장 넣어준대. 한번 가봅시다 일단.
네 장, 다섯, 여섯, 일곱 장.
우와, 개쩐다.
육즙 나오는 거 봐. 우와. 빵도 뭐 쫄쫄하게 맛있네. 근데 빵 맛이 안 느껴집니다.
음, 음, 어허.
먹고 가요. <laughs> 와, 이만 오천 원이야.
거의 무한리필 가격대인데?
토핑 없이?
아, 이거 기본만 가봅시다 일단.
오케이. 사이드는 뭐 감자랑 모자르면 시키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만 팔천오백 원. 음료까지 포함해서.
소고기 무한리필 갑시다. 저희 자리 잡았고요. 매장이 이렇게 크진 않아요. 프랜차이즈도 막 매장이 아직 많진 않아가지고 일단 저희가 칠 패티 시켰거든요.
어.
식스 패티 버거의 이름이 색버거인가? 섹스버거인가?
여섯 개가 섹터블.
그래, 섹터블, 섹터블.
어, 여섯 개가.
어.
그러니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이렇게 다 할 수 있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제가 사실 용인에도 이게 있어가지고 주말에 와이프랑 수제버거 먹으려고 찾다가 여기를 발견한 거야. 아, 용인으로 촬영을 갈까 하는데 이게 프랜차이즈인지를 알게 된 거지. 근데 저희 회사랑 영등포도 가까운데 여기가 일단 본점이라고 해서 여기로 왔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와, 미쳤다.
아니, 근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크진 않네. 나는 높을 줄 알았어. 높을 줄 알았는데 좀 넓고요.
아,
그래서 저희 아까 인서트 찍으면서 얘기한데 포켓몬스터 그 질퍽이, 아, 이게 오물이라는 소리는 아니고.
그러니까 외형이 그런 느낌이다. 근데 예, 괴랄한 비주얼이긴 합니다.
장갑 줬어요? 어. 이야.
괴랄한 비주얼이고 사실 이게 뭐 도전 먹방으로 하기에는 그렇게 큰 음식은 아닐 수 있는데, 근데 혼자 점심에 먹기에는,
어, 좀 많긴 많지.
그리고 <laughs> 이게 아까 옵션에 뭐 추가하는 것들 있잖아요.
뭐 베이컨, 양파.
찾아보니까 그거 안 하면 아예 야채가 없대요.
완전 정통 그 치즈버거구나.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여섯, 일곱 장. 우와, 시기 미쳤다.
어떻게 먹어야 되냐?
장갑을 좀 낄게요. 야, 이거 빵이 너무 너무 작고 소중한 거 아니냐?
빵은 진짜 수제버거고.
오, 오, 안에 뭐 양파 같은 거 있는 거 같은데? 야, 무너진다.
와,
와, 안에 치즈가 완전 꽉꽉 차 있네. 층마다 치즈가 차 있네.
그런갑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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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쩐다.
우와, 육즙 나오는 거 봐. 우와. 우와, 엄청 커. 야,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
와, 이거는 미국인도 안 먹을 것 같아요. 근데 겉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안 크네 싶었는데 가능한 게 뭐 야채나 이런 게 없어서 밀도가 높잖아요.
굉장히 높네요, 밀도.
밀도 높으면은 보이는 것보다 훨씬 배부르거든요.
일단 패티 먹어볼게요.
예. 와.
응? 새콤한 소스네.
음, 이거 안 얹어도 되겠는데? 치즈가 새콤하다고?
음, 음.
맛있어?
치즈 소스가 아니라 그 치폴레 소스 같은 거네. 오, 패티 맛있어요. 완전 그냥 미국.
이거 생각보다 패티는 짜지 않다.
야, 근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왜 못 먹어? 이 정도면 쌉이 싫어.
어.
어때, 맛있어?
<laughs> 아니, 맛있어요.
괴랄해?
맛있는데 지금 제가 한 입에 그 프랭크버거 반 먹는 느낌.
그치 그치. 자, let me try. 저는 그냥 진짜 이제
와.
썸네일. 와, 빵을 하나도 못 먹었어.
치즈가 짜니까 간이 이렇게 많네.
첫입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부드럽거든요? 근데 기름이 너무 많아서 식용유 퍼먹는 느낌.
와.
와, 기름 뚝뚝 흐른다.
근데 패티를 약간 가장자리를 바삭하게 어 튀기듯이 해가지고 식감도 좀 있어. 완전 미국식 버거.
음, 음, 어허.
우리 그때 언제죠? 이태원에서 버거 먹었었잖아. 디스트로이 버거인가?
음, 음, 음.
약간 그거, 그거랑 비슷해. 그것도 정말 빵, 치즈, 패티 이렇게였거든?
그걸 마이클 베이가 만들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laughs>
빵이 지금 이거 떼야 되거든요? 너덜너덜. <laughs> 근데 이게 수분감이 아니고요, 기름에 절여져 있어요.
와, 이거 살벌하다.
근데 제가 이거 기다리면서 좀 봤는데 꽤 된 브랜드더라. 어, 뭐 버거 커뮤니티 이런데 후기로 작년부터 막 글이 올라오던데?
아, 그래? 음, 또 우리가 한 발 늦었구만.
있는지도 몰랐어.
이걸 평상시에 드시는 분이 있다고?
아무리 평상시에 이걸 먹어도 이걸 먹는 순간 평상시가 안 돼요. 음. 이벤트가 되는 것이죠.
묵직합니다. 한 이 킬로그램는 되는 것 같은데?
햄버거 안이 뜨거워. 고기를 너무 겹쳐놓으니까 열이 안 빠져서.
빵도 뭐 쫄쫄하게 맛있네. 근데 빵 맛이 안 느껴집니다.
내가 봤을 때 빵은 명분이야. 어, 잊지 마세요. 응? 도전 먹방이에요.
아, 예, 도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고기가 일곱 장인데 이 정도면 안 뻑뻑한 수준이야.
맞아.
그지? 뻑뻑하진 않아요.
고기는 진짜 잘 구웠어요.
원래 일곱 장이면 진짜 뻑뻑해가지고 막 내 침 다 빨아들여야 되거든?
응.
근데 내 침이 나간 자리로 기름이 들어와요. 그래서 부드러워져.
내가 봤을 때 세븐패티버거의 경쟁자는 맥도날드나 뭐 그런 곳이 아닙니다. 니베아예요. 그냥 립밤 싹 발라버리죠 그냥. 립밤 필요해? 세븐패티 가서 먹어. 그냥.
포기하나요?
어, 포기는 아닌데요. 와, 야, 쉽지 않네.
와, 먹다 보니까 약간 매콤한 맛도 나는 게, 어, 맞아요.
어, 살짝 있어요. 저희가 한 장씩 조져도 되죠?
편하신 대로.
아, 뜨거워. <laughs> 아, 뜨거워.
그렇게 되면 이제 고기가 들어간 녹두빈대떡이죠.
아니, 여기 후추 같은 게 있어.
음,
후추 한 장 뿌려서 먹고 한 장 핫소스 뿌려서 먹고.
저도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한번. 어우, 지리끼리. 와, 패티 개 뜨겁네?
후추 뿌려서.
아, 어, 안에 진짜 뜨겁다.
치즈가 개 뜨거워.
어. 포테이토 고기말이 맛있겠지? 어때요? 느낌 있죠? 포테이토 고기말입니다.
고기에 비해 포테이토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응?
음,
야, 근데 지금까지 먹어봤을 때 막 도전 먹방까지는 아니다, 솔직히.
음,
제가 이렇게 컸습니다, 여러분. <laughs> 음, 다양성을 추구한다. 이 정도죠.
음.
내가 미국에서 왔어.
아, 미국인도 이거 안 먹는다니까. <laughs> 미국인도 what the fuck 이런다.
그거 아세요? 저 지금 두 장을 빼먹었어요. 음. 버거의 높이가 작아지고 있죠?
나도 이제 현실적인 사이즈가 됐다.
와, 씨. 비빔냉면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개맛있거든.
<laughs> 나 근데 솔직히 아직까지 재밌어. 좋아.
야, 거의 다 먹었네. 음. 빠른데?
아직 내 스타일이야.
큰 버거를 제외하고 수제 버거로서는 어때요?
패티가 맛있는데?
<laughs> 아니, 싫어하는 패티가 있어요?
오우!
나 거의 다 먹었다.
나도.
근데 그게 있다. 빵을 아껴 먹게 돼. 빵이 너무 소중해.
아, 난 빵도 이제 기름에 절여져서 빵인지 치즈인지 구분이 안 된다.
응. 빵 한 번에 먹으면 나중에 진짜 고기만 먹어야 돼요. 나 이거, 이거 봐. 지금 빵 남겨놨잖아. <laughs> 고기랑 조금씩 먹고 있다고. 어? 근데 진짜 내가 업그레이드 된 거야? 아니면 이게 그냥 이 정도인 거야? 괜찮은데? 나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요? 어, 저 페퍼로니 버거는 어떤 맛일까?
맞아. 페퍼로니 버거가 있어. 하나 먹어볼래? 간간이?
일단 다 먹고 생각해보자.
빨리 먹어야 돼. 텀이 길어지면 배, 배가 불러져.
아, 끓기 전에? 그리고 피클 좀 시켜.
그래. 할라피뇨도.
일단 이거 먹자.
얘는 진짜 고라니처럼 불 붙이면 불 붙겠다, 우리.
<laughs>
어, 다 먹었네, 정훈이. 짠하자.
브라보. 쫄면 파시냐고 여쭤볼래?
되냐고 물어볼까? 삼만 원 드릴 테니까.
음.
마지막 한 입? 음. 어, 어때, 어때?
조만간 피검사 하러 가야 되는데 며칠 더 뒤로 미뤄야 될 것 같아.
음.
그럼 배는 안 부르니까.
페퍼로니 하나 먹자.
솔직히 안 부르진 않아.
그래, 예의가 있지. 가자.
누구한테 예를 자는 우리 지금 오만 원 넘게 썼는데.
영상에 대한 예의가 있지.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 패티가 확실히 자를 때도 바삭바삭해.
찔릴 것 같아.
되게 얇게 펴서 튀기듯이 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기는.
오. 패티를 놓고 페퍼로니를 이렇게 겹겹이 말아서 쌓아가지고 만들었어요. 드셔보시죠.
와, 이번 주에 고기 못 먹을 것 같은데요?
빵이 이 정도로 이제 살아 있었어야지. 아까는 이제.
참 맛있어 보이는 버거다. 이거 만 원 정도 했어요. 음, 음.
음, 토마토 소스가 들어간 것 같지?
야, 맛있다. 음.
약간 새콤해.
인간이 이렇게 간사해. 아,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소기름 안 좋은데. 넣자마자 음. <laughs> 먹을만하네. 또 이렇게 된다고.
구운 양파를 추가했습니다. 아까는 진짜 야채가 하나도 없었거든.
이거 먹으니까 또 그냥 다른 메뉴 먹는 것 같고 또 산뜻하니까 또 들어가네요.
근데 아까 그거 없었죠? 양상추 추가나 뭐 그런 거 없죠?
이 메뉴는 없었고 양상추가 있는 버거가 따로 있었어.
아, 그거 먹어야 돼.
어떻게 뭐 그럼.
아, 아니야. 그냥 물어본 거야. Just ask, curious. 이건 소스가 확실히 약간 햄버거 소스보다 피자 소스가 가깝다.
우리 예전에 노브랜드에서 먹었던 페퍼로니 피자 버거?
음,
음. 그런 거랑 비슷한데?
그것보다 좀 더 피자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맞는 것 같아요.
그거는 조금 더 버거랑 믹스한 느낌이었고. 아, 부대끼예요, 부대.
왜? 힘들어? 음, 음. 올려서 먹어. 거의 그냥 석박지, 석박지.
음, 아메리칸 떡볶이.
왜?
다 먹었어.
없네? 굿모닝 버거 하나.
부모님 먹어가 있어?
계란 올라간 거.
나 너 먹을래?
아니야.
먹을래? 나 먹을 수 있어.
지금 뭐 누가 더 거절하나 싸움이야?
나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이거 거절 싸움이지 이거.
난 칠 패티 한 번 더 먹을 수 있어. 근데 오늘은 못 먹어.
전 세븐 아니고 세븐티도 가능해요 원래는.
오,
오늘은 지금 저희가 시간이 없어요.
음, 오케이.
낮잠 잘 시간이거든요. 가야 돼요.
자, 짧게 한 줄 평 해주세요.
다른 내장 파괴 버거들보다는 그래도 합리적인 맛이다. 그런 거는 죽어라! 이건 우리의 이벤트다! 이런 느낌이었으면 이건 그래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정도야. 그리고 패티 진짜 맛있어. 음.
저는 생각보다 맛있었거든요. 근데 딱 떠오르는 게 내가 정확히 영화나 드라마, 만화 보면 상상했던 그런 버거예요. 상상을 현실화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방금 깨달았어요. <laughs> 마치 그 부대찌개에 햄을 다 때려박으면 어떨까?
아, 과유불급이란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밸런스가 중요하다. 어쨌든 여러분들 되게 재밌었고요. 프랜차이즈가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전국에 몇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한번 드셔보시고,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니까 고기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나를 위한 선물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모두 부탁드리면서 함께 더 즐거운 채널 아니시다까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감튀도 맛있네.
어, 감튀 거의 안 먹었네.